안녕하십니까, 박사호입니다. 타이완 매체 Newtalk가 미국 싱크탱크를 인용해 중국군이 타이완을 공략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설명했습니다. 이 매체는 라이칭더 총통 취임 이후 양안 간 전쟁이 발발할 수 있는가의 여부 때문에 미국 싱크탱크 외교관계협회 Council of Foreign Relations의 분석이 관심을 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군이 타이완을 함락하기 어려운 점으로 CFR은 6가지를 꼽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국이 타이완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노르망디 상륙작전보다 훨씬 큰 규모의 해육 공군과 정보 전력이 필요하고 상륙작전의 난도가 노르망디보다 높아 병력 손실이 더 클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두 번째는 타이완에는 대형 함정이 상륙할 만한 항구가 너무 적은데 소수 심수항은 전시에 중국군의 순조로운 상륙을 저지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파괴돼 이용할 수 없다는 점을 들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타이완 서해안은 수심이 얕아 대형 선박이 정박하기가 곤란합니다. 이는 중국군 상륙부대가 해안에서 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작은 선박을 이용해 해안 교두보에 상륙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럴 경우 중국군 상륙부대가 해안선에서 대규모로 격멸될 것이라고 CFR은 지적했습니다. 네 번째, 타이완 동부 해안은 높은 절벽과 험준한 산악지역이라 상륙작전에 부적합합니다. 이곳은 타이완군의 전략 요새에서 중국군의 침략을 늦출 수 있다는 점을 들었습니다. CFR은 다섯 번째 난점으로 중국군이 설령 상당한 교환비를 무릅쓰고 상륙을 하더라도 해안에서의 손실 외에 시가전이나 숲에서의 게릴라전에 직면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중국군이 타이베이를 먼저 공략할 경우 타이완군이 천혜의 지형 우세를 점한 채 저항할 것이라 손실이 엄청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시나리오는 낡디 낡은 극본입니다. 중국군이 사상자 발생을 무릅쓰고 타이완섬을 무리하게 공략한다는 비현실적 스토리에 맞춰져 있습니다. 섬의 특성상 공략하기가 까다로워 중국군이 많은 손실을 볼 것이라는 것뿐입니다. 결국 싸워볼만 하다는 희망을 불어넣는 데 주안점이 있습니다. 다 그럴듯해 보이지만 중국군이 이런 시나리오를 생각해보지 않았을 리 없습니다. 타이완 국군의 연례 군사연습 한광은 매년 거의 동일합니다. 해안에서 야포와 자주포, 전차포로 사격을 가하고 토우, 제블린, 스팅어 같은 견착식 미사일을 쏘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수도 타이베이에서 헌병부대가 반참수 연습을 합니다. 라이칭더 총통 취임 후 있었던 중국군의 연합리검 2024A 훈련을 분석한 타이완군 전 공군 부사령관 짱팅옌은 중국군이 침략할 경우 타이완이 버틸 수 있는 시간은 나흘에 불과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앞으로 동종의 군사연습이 계속 있을 텐데 중국이 마음만 먹으면 봉쇄를 굳이 할 필요도 없이 훈련을 하다가 바로 실전으로 전환하면 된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밤이 길면 꿈을 많이 꾼다는 말도 있다면서 중국이 마음만 먹으면 속전속결로 전쟁을 끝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짱팅옌 전 공군 부사령관은 중국군이 동부 화롄의 자산기지가 타이베이를 지원하지 못하도록 통제한 뒤 타이베이에 대해 참수작전을 벌이는 식으로 전쟁을 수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양안 간 전쟁이 발발하면 타이완은 산샤댐에 미사일 공격을 가해 폭파시키면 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담강대 군사학자 수주위는 단 두 발의 미사일이면 산샤댐을 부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런 주장은 섣부르고 위험천만하다는 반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군사 전문가 송자원은 산샤댐은 소형 핵무기에도 견딜 수 있을 정도로 튼튼해 중거리 미사일로는 역부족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중국이 중성자탄으로 보복 공격을 할 위험도 감수해야 하는 점도 있습니다. 국제정치기금의 선임연구원 제중도 같은 견해입니다. 산샤댐까지는 너무 멀어 요격될 가능성이 크고 설령 미사일이 명중하더라도 댐이 쉽게 파괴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